이대희 목사의 헬레니즘화된 신앙과 교회 탈출기 세 번째 이야기, 몸과 발로 쓴 30년 체험 스토리.
서구교회를 몰락하게 한 헬레니즘. 왜 교회 개혁이 온전하게 이어오지 못했는가? 그것은 유럽을 지배하고 있는 헬레니즘 철학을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이다. 헬레니즘은 모든 것을 인간 기준에 근거한다. 인간 가치를 우선으로 출발한다. 겉으로 보면 문제가 없어 보인다. 합리적으로 보통 사람들이 이해하는 수준에서 공감대를 이루기에 많은 사람들이 동의하고 따른다. 하지만 그것은 아주 위험한 전략이다. 헬레니즘의 대표주자인 소크라테스는 악법도 법이라 말하고 그 법에 순종하며 죽었다. 인간의 법을 최고로 여긴 그의 영향은 우리에게 지금까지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 그것은 인간의 가치를 최고로 여겼다. 헬레니즘의 속임수는 인간이 법을 만들어 그 법으로 인간을 통치한다. 인간을 사랑하고 배려하면서 인간을 가장 최고로 여기는 헬레니즘 사고는 교묘하게 우리 속에 들어왔다. 그것은 자기가 만든 법을 신처럼 생각하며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거부하는 것이 핵심이다. 이것이 그들의 숨은 전략이다. 요즘의 동성애법, 차별금지법 등의 대표적인 예다. 이것은 창세기 3장에서 이미 시작된 사단의 흉계다. 그리고 그것은 지금까지 인간을 지배하고 있다. 이 거대한 흐름에 젊은이들이 따르고 있고 한국교회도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가 필요하다. 많은 그리스도인이 착각을 하는 점이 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새 포도주라고 생각하면서 예수를 믿었기에 자기는 이미 새 부대라고 생각하기 쉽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말씀을 고후 517 오해하여 이제 예수를 믿으면 모든 일이 새로운 일이라고 생각한다. 보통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제 자신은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생각한다. 여기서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의미는 존재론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말한다. 이것은 영원히 취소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다. 이런 면에서 의인이다. 하지만 우리의 육신은 여전히 죄인의 삶을 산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여전히 죄인의 모습을 지니고 있다. 살아가는 방식과 삶은 아직 새로운 것보다 여전히 옛 방식을 추구하고 있다. 이것을 새롭게 갱신하는 것이 새 부대의 의미다. 복음의 원리에 맞는 삶을 새롭게 하는 방식이 예수 믿는 사람에게 필요하다. 이런 점에서 이제 새 부대가 되었으니 무엇을 하든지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위험한 모습이다. 육신은 죄의 법을 따르고 옛 방식을 취하고 있다. 이 부분에서 개혁이 필요하다. 이런 점에서 지금 나의 삶은 여전히 헬레니즘 방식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다.
이것을 바꾸지 않으면 새 포도주가 나의 삶에 드러나지 못하고 포도주가 셀 수 있다. 이것이 믿음과 삶을 분리하게 만드는 요인이 되고 있다. 아무리 믿음을 확인해도 그것을 삶에 적용하지 않으면 믿음은 죽은 것이 된다. 이것은 성경이 계속 강조하고 있는 반복적인 내용이다. 지금 한국교회와 그리스도인의 위기는 새 포도주가 계속 새는 옛 부대를 여전히 새 부대로 착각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볼 필요가 있다. 한국교회의 문제점을 조사하는 여러 여론조사에서 항상 1위를 차지하는 항목이 있다. 그것은 신앙과 삶의 분리다. 지금 한국교회가 겪는 신앙의 문제는 신앙과 삶의 불일치가 가장 심각하다. 모든 것은 이것의 문제점에서 나오는 현상이다. 그 다음 나오는 항목이 개교회주의와 물량주의와 외적인 교회 성장 등이다. 이것의 공통점은 분리되는 것이다. 어느 한쪽을 선택하거나 기울이면 문제가 발생한다. 이것은 성경이 계속 강조하는 문제다. 성경에서 말하는 신앙은 통전성이다. 영과 육이 분리가 아닌 하나가 것이다. 죄는 분리라면 구원은 하나 되는 것이다. 하나님과 인간의 분리, 신앙과 삶의 분리, 인간과 인간의 분리, 영과 육의 분리는 사단이 행하는 일이다. 복음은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화해하고 하나 되는 것이다. 이방인과 유대인이 하나 되고 하늘과 땅이 하나 되는 것이 복음의 핵심이다. 성경은 하나님이 만드신 온전한 것을 하나로 회복하는 것이다. 하지만 사단은 어떻게 하든지 이것을 분리시켜 관계를 파괴한다. 그 방법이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게 하는 것이다. 인간은 죄를 지으면서 통전성이 사라졌다. 하나 되는 것은 자기를 포기하고 희생할 때 이루어진다. 하지만 분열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자기의 욕심을 추구하는 그림이다. 자기를 포기하기보다는 하나를 희생하고 자기가 지배하는 것은 사단이 노리는 전략이다. 지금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의미는 삶도 달라져야 한다는 것을 뜻한다. 이것을 위해서는 옛사람의 방식을 버리는 일이 필요하다. 그리고 새로운 삶의 방식을 따라야 하는데 여기서 우리는 무너진다. 인본주의 헬레니즘 방식은 내 기준에 따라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지만 신본주의 헤브라이즘은 나를 포기하고 둘을 하나로 만드는 길을 찾는 것이다. 헬레니즘 세계관을 가진 사람은 육과 마음 생각의 눈에 보이는 육적인 차원에서 모든 것을 생각한다. 하지만 헤브라이즘 세계관은 육과 마음의 육적인 차원을 넘어 영적인 차원인 생각과 영적인 차원까지 포함한다. 영적인 차원은 다른 종교와 차이점이 있다. 다른 종교는 우상 종교로서 영적인 차원이 아닌 육적인 차원에 속한 것이다.
그들에게는 영이 죽은 상태이기에 영을 말한다고 해서 영이 존재하는 것은 아니다. 마치 철학에서 초자아인 이데아의 세계를 말한다 해서 그것이 영이 되는 것은 아니다. 관념과 개념으로서 가설을 정하는 지식이다. 그들은 본질적으로 신을 인정하지 않기에 결국 육적인 차원으로 이해하는 것이 옳다. 하지만 헤브라이즘은 이 세상을 만드신 유일한 하나님을 믿는 영의 차원이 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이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헤브라이즘은 헬레니즘과 차원이 다르다.